안녕하세요. 오늘 처음 교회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배로 승리하는 목동제일교회 1월 14일 소식입니다. 첫 소식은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 안내입니다. 2024년 새해를 맞이하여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는 주제로 여호수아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였습니다. 새가족, 3대 가정 등 다양한 가족들이 함께하여 성경을 봉독하는 뜻깊은 시간이 있었고 많은 자녀 세대들이 함께하여 부모 세대와 더불어 믿음으로 서기를 바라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습니다. 딱 다짐하는 올 한 해 앞으로의 여러분들의 신앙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음은 2024년 성경 통독 Reading Jesus 안내입니다. 성경을 읽어봅시다. 삶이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올 한해 성경 읽기를 결심하셨다면 성경 통독 Reading Jesus를 신청하세요. 주차별 성경 가이드 영상, 성경 읽기 해설, 오디오 바이블 등 다양한 컨텐츠를 개설된 성경 통독방을 통해 공유받으며 함께 성경을 읽어나갈 수 있습니다. Reading Jesus, Lead to Jesus. 45주 동안 예수를 읽고 예수께로 인도함 받는 은혜의 시간이 1월 14일 오후부터 시작됩니다. 모든 성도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1월 14일 주일 오전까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24년 성경 통독 Reading Jesus를 통해서 예수를 읽고 예수께로 인도함 받는 우리 목동제일교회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를 읽다, 예수께로 이끌리다. Reading Jesus. 다음은 영어 성경 놀이터 안내입니다.
3, 2, 1.
다음은 청년 단기 선교 안내입니다.
다시 일어나 주를 예배함이 내 모든 기쁨이 되리. 그의 기쁨.
되어 삶의 모든 순간을 주께 다 내어드리리.
다음은 목동 상주 중고등부 연합수련회 안내입니다.
ねえ、君。この辺りに扉はない？
扉って言ってたよね。まさかまさか。
君はなぜ
閉じなきゃいけないでしょ、ここ。
人の心の消えた寂しい場所に後ろ戸は開くんだ。後ろ戸からは。
嘘でしょ。ちょっとちょっとちょっとちょっと、ソータさん。
君についてこられても困るんだよ。
とうとうしくじったな。あなたは怖くはないのか。
ソータさんのいない世界が私は怖いです。忘れられるわけない。絶対に助けに行く。
あいつは自分の扱いが雑なんだよ。
あんたはなんか大事なことをしちょるような気がする。
スズメ。邪魔。
なんだこれは。
MDC 주요 단편 소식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 가득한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예배로 승리하는 교회, 목동제일교회입니다.